쓰레기통. 여기는 다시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이렇게요. 밥 먹으러. 그러니까 엄청 많이 쌓였네. 일본 영화 같아. 와, 진짜 눈이 너무 많이 온다. 우와, 얼굴에 다 묻어.
찐. 쭉 직진.
우리 쟤 보내고 딴 데 가자. 나는 이거. 지느러미 진짜 맛있겠다. 이거 배은숙 씨 한 10개 먹겠네. <laughs> 이거 맛있겠다.
이거 연어 같은데?
맛있다.
무슨 튀김이야? 네.
맛있겠다. 우와. 오, 진짜 많다. 또 왔어? <laughs>
뭐.
아니, 밥이 맛있는데?
진짜 맛있다.
아.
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내가 어제 먹었던 그 국들이랑.
응. 응. 평소에 좋은 이유가 있네.
짠!
어때?
하나만 더 팔게요.
응.
우리 근데 너무 순식간에
배고팠나 봐.
배고플만 했나 봐.
근데 너무 맛있.
아, 진짜 많이 온다. 진짜. 먹고 싶은가 봐. 간인가?
아닌데?
곱창.
고기.
와. 와, 눈이 이렇게 많이 와요. 진짜 대박이다. 이 뒤에 눈이 엄청 많이 와요. 아. <laughs> 엄청 너무. 먹어야 되겠지. 오, 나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. 나는 이거 하나로 먹겠어. 이제 라면 먹으러 갑니다. 오빠랑 커플 안경.
뭐 반찬도 있겠지.
Thank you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나는? 아, 넣어줬구나.
오빠 또 넣을 뻔. 오, 귀엽다.
근데 국물 맛있는 것 같아.
아, 진짜?
음.
우리 먹을 수 있는 거야.
시치미 먹을래?
음.
Thank you.
온다. 진짜 이게 뭐야. 우와. <gasps> 빵또아 집들. 여기 빵또아네. 귀여워. 와. 이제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. 테라스에 도착했습니다. 예쁘다. 이렇게 걸어서 카페로 갑니다. 링구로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링구로 갔다가 카페 가시면 됩니다. 좀 많이 걸어야 됩니다. 조심하세요. 이렇게. 그러니까. 영호! 카페를.
진짜 잘 먹는다.
다진 거, 다진 거.
나 이거. 카레 진짜 맛있어.
아, 그래?
응.
와. 맛있네. <laughs> 아, 새우가 미쳤는데? 여기 진짜 무조건 와야지. 완뚝. 짠. 대박. 세린아, 대박이야. 콘도그야. 너무 귀여워. 하나 사야겠어. 너무 귀엽죠? 뭐랑. 너무 귀엽다. 얘 하나 사야겠어. 그리고 또 이 친구. 와!
강아지 때문에 못 움직이겠는데.
잠깐만. 잠깐만. 어디 있어? <laughs> 아이고, 예뻐. <laughs> 아, 여보래. 오빠 조심해. 안녕. 안녕. 이겼어. 아이고, 이뻤어.
여자들을 더 좋아하는.
아.
<laughs> 장난감인 줄 아나 보다. <laughs> 물었다. <laughs> 어.
귀여워. <laughs> 바이바이. 바이바이. 내일 아침 놀자. 바이바이.
완전 아늑한 곳입니다. 와, 이렇게 해주셨구나. 세 명이 잔다고. 여기 세 명이 잔다고 이렇게 이거를 준비해 주셨어요. 완전 아늑한. 오! 와! 우와!
아니야.
응?
대박이다.
빵떡. 나가! 나가, 나가, 나가! 나가, 나가! 야, 노란 끝까지 다.
도착했습니다.